안녕하세요, 히어로맨입니다. 이번 시간 소개해드릴 식자재는 바로 깻잎입니다. 깻잎을 구매했는데 다 먹지 못하고 남았을 경우에는 버리지 말고 이렇게 보관해보세요. 먼저 깻잎을 세척해 줄게요. 깻잎을 그릇에 담고 찬물을 부어줍니다. 이때 식초를 두세 방울 넣어주시고 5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남아있는 농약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제 흐르는 물에 깻잎을 한 장씩 씻어주시면 됩니다. 깻잎의 물기를 살짝 털어내주고 줄기의 상한 부분을 가위로 다듬어주세요. 이때 너무 많이 잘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길쭉한 플라스틱 컵에 물을 1cm 정도만 채워줍니다. 줄기 부분이 물에 잠기도록 깻잎을 세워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지퍼백에 넣고 밀봉해주면 끝! 깻잎이 마르지 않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답니다. 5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시면 2, 3주는 거뜬하게 보관하실 수 있답니다. 이상으로 히어로맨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